안녕하세요, 이드입니다. 오늘 엔씨소프트의 신작 배틀크러쉬가 얼리 액세스를 시작을 했는데요. 이전 베타 테스트를 진행했었기 때문에 오늘은 그 베타 때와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래픽이 조금 더 깔끔해진 것 같아요, 이전보다. 저는 지금 PC 버전을 하고 있는데 그래픽이 조금 좋아지긴 했어요. 그리고 타격감을 좀 볼까요? 확실히 록스가 타격감이 좋거든요. 역시 좋습니다. 베타 때도 좋았는데 지금도 나쁘진 않아요, 역시나. 아, 좋아요. 한번 배틀로얄을 좀 시작해 볼게요. 회원권을 사용하면 랭킹 포인트 50% 감소 페널티가 적용된다라고 되어 있네요. 랭킹 포인트 같은 것들이 있는 것 같고, 이게 아마 등수 같은 거일 거예요. 시작하면 똑같네요. 시작하자마자 죽이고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좋아요. 아직 초보 같아요. 미안. 잘 가라. 템 파밍 하는 것도 똑같네요. 근데 전반적으로 템이 좀 많아진 것 같긴 해요. 가자! 나이스. 좋습니다. 게임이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애들 못한 애들이 많네요. 기본적인 거는 베타 때하고 크게 달라지진 않았어요. 그래픽이 확실히 좀 더 깔끔해지긴 했어요. 아, 록스가 좀 너프가 된 것 같아요. 원래 엄청 좋았는데 조금 애매해졌습니다.
구역이 축소됩니다.
오, 안돼, 안돼, 안돼. 아!
안전구역이 지정됩니다.
이게 뭐야. 난투도 한번 해볼게요. 난투가 아마 3개 캐릭터 선택해가서 했던 컨텐츠로 알고 있거든요. 록스, 닉스, 그리고 포세이돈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30인보다 사실 난투하고 1대1 배틀이 재밌거든요. 오우, 쉣. 오, 예. 야. 좋았어. 아우, 아파라.
안전구역이 지정됩니다.
빠사! 빠사! 피하고. 아유, 야,
구역이 축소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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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팀 위에 올라가지고 먹지 못하네요. 좋습니다. 좋았어.
팀원이 사망했습니다.
좋죠. 아우.
녹스도 진짜 오랜만에 하네요. 좋아요. 아우, 아파. 좋았어. 좋았어. 아우, 좋습니다. 확실히 난투가 재밌어요. 자, 이번엔 듀얼을 해볼게요. 매치가 바로바로 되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록스로 한번 해볼게요. 이 듀얼도 진짜 재밌거든요. 개인적으로 30인보다 난투하고 듀얼이 진짜 재밌어요. 피하고, 아, 이렇게 피하고,
구역이 축소됩니다.
아우, 안 돼! 좋았어. 피해야 돼.
구역이 축소됩니다.
좋았어. 잘 걸렸어요. 안 돼! 안 돼! 아싸! <laughs> 이겼어요. 초보들의 싸움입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이제 시작했어요, 저. 일단 데미지로 가야죠. 이렇게 한 판 끝날 때마다 템을 그냥 선택할 수 있어요. 두 번째 라운드입니다. 이게 3판 2승제거든요. 아우, 아파.
구역이 축소됩니다. KO!
그냥 죽었어, 쟤. <laughs>
라운드 3 배틀 크러쉬.
안녕, 나는 롭스다요.
피하고.
엉덩이.
아, 이게 치는 게 좀 익숙하지가 않네요. 자싸.
구역이 축소됩니다.
제가
KO!
완전 초보 만났네요.
Victory!
일단 현재 얼리 액세스로 나온 모든 컨텐츠를 다 해봤고요. 그리고 상점을 한번 볼게요. 일단 칼릭서라가 있는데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그냥 대표 캐릭터를 선택하는 거예요. 실제 게임에서는 원하는 영웅으로 아무거나 선택할 수 있는 거고요. 스타일은 스킨일 거예요, 아마 제가 알기론.
네, 스킨이 맞죠? 이 능력치 없는 스킨인 거고요. 그나마 있는 BM은 이 배틀 패스입니다. 배틀 패스가 지금 900, 이 다이아인가요? 크리스탈이네요. 900 크리스탈이 들고 1680 크리스탈이 드는 거니까 2500 크리스탈이거든요. 2500 크리스탈이면 약 한 30달러 정도 되겠네요. 한 4만원 정도? 지금 한 4만원 정도 배틀 패스를 구입하면 되는 것 같고, 칼릭서 영웅은 확정으로 650으로 팔고 있어요. 이건 이제 대표 칼릭서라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고, 실제로 플레이는 다 해보실 수 있습니다. 코스튬 이렇게 팔고 있고요. 감정이라든지 동작 이런 걸 또 팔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 게임하고 전혀 상관없는 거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능력치에 해당하는 상품은 전혀 없어요. 아무래도 이제 글로벌에 런칭한 게임이다 보니까 배틀로얄 게임에서 사실 능력치를 팔면 말도 안 되는 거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BM은 거의 없다시피 해서 나왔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험권 같은 것도 잘 나오고 있고요. 이 개인적으로 이 베타 때는 해피가드 방향이 무조건 마우스 방향으로 됐었거든요. 그리고 아이템 사용이나 이런 것들이 다 마우스 방향으로 됐었는데 이거를 이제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세팅을 할 수 있게 했어요. 이게 사실상 아주 불편했던 요소인데 이거를 개선한 것 같고요. 그리고 그래픽도 베타 때보다 조금 더 깔끔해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모든 칼릭서들을 플레이 해보진 않았지만 제가 그때 좋았던 게 록스하고 이 포세이돈이 정말 좋았거든요. 이 둘 다 약간 너프가 되었어요. 그래서 베타를 통해서 좀 어느 정도 밸런스도 맞춘 것 같고요. 이게 한국뿐만 아니라 글로벌에 동시에 런칭한 게임이다 보니까 많은 유저들이 플레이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매치가 바로바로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할 게임이 없으신 분들은 충분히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인 것 같고요. 지금이 또 얼리 액세스 버전이다 보니까 아마 정식으로 런칭할 때는 지금보다 조금 더 개선이 될 겁니다. 한 가지 좀 아쉬운 거는 컨텐츠가 좀 빈약한 것 같아요. 지금 배틀로얄하고 난투하고 두 개밖에 없고요. 원래 제가 알기로는 이것 말고도 몇 가지 더 있는 걸로 아는데 아마 이게 얼리 액세스라서 좀 오픈 안 한 거일 수도 있어요. 일단 저는 이제 게임 자체가 재밌긴 해서 틈틈이 한 번씩 플레이를 해볼 생각이고요. 영상으로도 한번 꾸준히 한번 업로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